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신라대학교 이은화 교수입니다. AI 시대 교사교육을 논하는 국제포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즘 변화가 너무 빠르다 보니 우리 모두 앞만 보고 달려가기 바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이렇게 한 걸음 물러나서 과거로부터 배움을 얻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조선시대 지방교육기관이었던 서원에서 여러분과 국제포럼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경상남도 양산시 주남동에 위치한 남강서원입니다. 서원은 우리나라 조선시대 14세기 말부터 19세기까지 이어져 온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의 하나였습니다. 당시 교육기관으로는 서당, 서원, 향교, 성균관이 있었습니다. 성균관은 현재의 국립대학교 같은 곳이었습니다. 서원이나 향교에서 배출된 지방 인재들, 그리고 서울의 명문가 출신 학생들을 모아서 고급 관료와 학자들을 양성한 곳이었습니다. 서당은 기초교육기관으로 한자를 배우고 사회 윤리를 익히는 곳이었고요. 향교와 서원은 그보다 한 단계 높은 중등교육기관으로 볼 수 있습니다. 향교는 국가에서 운영한 관립교육기관이었고 서원은 지방 양반들이 세운 사립교육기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원에서는 보다 자유로운 학문 연구와 토론이 가능했습니다. 그럼 서원의 건물 배치를 한번 살펴볼까요? 서원의 가장 중심에는 여기 보시는 강학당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강의실이죠. 이곳에서 학생들은 학문을 연구하고 스승님과 토론하며 지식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좌우로 보이는 이 건물 둘, 이것이 동재와 이쪽이 서재입니다. 이 동재와 서재는 학생들이 기숙하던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 동재에서는 고학년 학생들이, 서재에서는 저학년 학생들이 숙식을 하며 생활을 했습니다. 단순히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함께 생활하면서 학문과 인성을 닦아가는 공간이었습니다. 여기서는 서로가 서로의 스승이 되고 끊임없이 배우고 토론하고 고민하는 과정이 이어졌습니다. 네, 여기 강학당을 보시면 다양한 학습 자료들이 걸려 있습니다.
당시 국가와 사회를 이끌었던 유교사상 체계를 볼 수 있고 서원이 어떤 교육을 목표로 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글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는 것이 교육의 목표였습니다. 서원에 교육기관의 역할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학문을 배우는 동시에 지역 출신의 훌륭한 인물을 기리는 제사를 함께 지냈습니다. 여기 남강서원은 이 지역 출신의 죽재 이겸수공의 제사를 매년 지내고 있습니다. 이겸수공은 무관 출신으로 임진왜란 당시 의병을 이끌고 왜군과 맞서 싸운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휴전기간 중에는 조선, 명나라, 일본 간 종전협상에서 조선을 대표하는 외교관으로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었습니다. 이곳의 남강서원이 제 개인적으로 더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요. 이겸수 공은 저의 직계 조상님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 올리는 제사는 단순한 의례가 아니라 학문적 계승과 사회적 실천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선현들의 삶과 가르침을 되새기며 사회에 대한 책임감과 실천 의지를 마음에 새겼을 것입니다. AI가 빠르게 발전하는 시대, 교사의 역할도 다시 한번 생각할 때입니다. 단순한 지식 전달자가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사고하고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안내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술이 발달할수록 인간적인 가르침의 가치가 더욱 중요해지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다시 현대 교육 현장으로 돌아갑시다. 이 서원의 고즈넉한 공간이 주는 지혜를 가슴에 담고 미래 교육을 함께 고민해 봤으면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포럼을 시작해 볼까요?